안녕하세요. 블레스미 권아연입니다. 체형 분석 영상이 업데이트된 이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는데요. 오늘은 웨딩드레스와 관련하여 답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결혼 전에는 나는 결혼할 때 어떤 드레스를 입게 될까 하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곤 했는데요. 연예인들의 레전드 드레스 화보를 보면 이것도 입고 싶고 저것도 입고 싶고 저만 그랬던 거 아니죠. 드레스 피팅 날 샵의 모든 드레스를 입어볼 수 없다는 소식에 더더욱 더 고민스러웠던 기억이 나는데요. 그때는 막연하게 입어보면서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. 제 결혼식 때 입었던 드레스가 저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드레스였는지 생각해보면 아니요 라고 말할 것 같아요. 요즘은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 신부님들 외에도 리마인드 웨딩과 돌잔치 등 드레스를 입는 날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. 드레스 피팅 전 꼭 이 영상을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? 먼저 드레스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드레스는 크게 벨라인과 A라인, 머메이드, 엠파이어, C라인 드레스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. 이 유형별 특징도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요. 첫 번째로 살펴볼 드레스는 화려함의 상징인 벨라인입니다. 종 모양을 닮은 스커트 라인으로 허리에서부터 스커트 주름을 잡다 보니까 풍성한 볼륨을 유지하고 발끝까지 내려가는 드레스입니다. 종처럼 치맛단이 솟았다가 내려가는 모양이라 디즈니 공주 치마로 일컬어지기도 합니다. 두 번째로 살펴볼 드레스는 A라인입니다. 알파벳 대문자 A처럼 허리에서 자연스럽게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체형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죠. 세 번째는 A라인은 조금 아쉽고 벨라인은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드레스. 클래식한 프린세스 라인인데요. 골반 윗 라인까지 타이트하게 붙고 배꼽 밑에서부터 치마가 퍼지기 시작합니다. 세로 절개선이 추가되어 있어 통짜허리와 빈약한 골반을 보완하는 디자인이죠. 네 번째 드레스는 feminine의 상징인 머메이드 라인입니다. 인어공주 꼬리처럼 허리와 엉덩이를 강조하고 슬림하게 내려오다가 무릎 아래에서부터 퍼지는 것이 특징입니다. 다섯 번째 드레스는 C라인입니다. 쉽게 말해서 H라인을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곡선 없이 일자로 뚝 떨어지는 라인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전달됩니다. 여기에 모던함과 세련미까지 더 돋보이게 되죠.
세상의 모든 드레스들이 아름답듯이 우리는 각자의 아름다움을 갖고 있는데요. 드레스의 특징처럼 우리의 체형에 따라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입는다면 더욱 빛날 수 있겠죠? 첫 번째로 알아볼 타입, 스트레이트입니다. 스트레이트 타입은 목이 짧고 굵으면서 쇄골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. 어깨 라인은 둥글고 두툼하며 높은 바스트 라인과 허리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. 드레스 상체 디자인에 신경 쓸 부분이 많은 타입이기도 하죠. 스트레이트 타입에게 잘 어울리는 베스트 드레스 라인은 프린세스 타입입니다. 평소 스트레이트 타입은 클래식한 스타일이 가장 잘 어울린다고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. 드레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스트레이트 타입의 아름다운 장점이 많지만 드레스의 특성상 스트레이트의 장점은 가려지고 보완점이 드러나게 됩니다. 프린세스 라인은 딱 붙는 허리 라인이 드러나고 배꼽 아래부터 스커트가 퍼지기 때문에 상하체 밸런스가 좋은 스트레이트 타입의 높은 허리 라인이 강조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. A라인 드레스도 입체감 좋은 스트레이트 타입이 입었을 때 심플하고 매끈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슬림해 보일 수 있습니다. worst 드레스는 벨라인과 엠파이어 라인입니다. 벨라인은 허리선이 드러나기도 전에 풍성한 드레스 라인이 먼저 보이고 엠파이어 라인은 가슴 아래선에서 일직선으로 떨어지다 보니 입체감 좋은 스트레이트 타입에게는 몸이 통으로 두꺼워 보일 수 있습니다. 스트레이트 타입은 소재가 두껍고 단단하거나 비즈와 같은 장식이 몸의 굴곡을 두드러지게 하는 것보다 부드럽고 유연성 있는 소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어서 웨이브 타입은 목이 길고 얇으며 가녀린 쇄골이 잘 드러나고 옷걸이 형태의 여성스러운 어깨 라인이 특징입니다. 웨이브 타입의 보완점은 낮은 바스트와 허리 라인인데요. 이 부분은 충분히 드레스로 커버할 수 있고요. 웨이브 체형의 장점은 드레스를 입었을 때 자연스럽게 드러나기 때문에 드레스의 최대 수혜자 체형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베스트 드레스 라인은 벨라인과 머메이드 라인입니다. 허리 라인이 낮은 웨이브 타입이 벨라인을 입었을 때 체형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. 머메이드 라인은 웨이브 타입의 feminine한 체형을 돋보이게 할 수 있지만 긴 허리와 하체 옆 라인을 그대로 부각시키는 만큼 보완하여 스타일링해보세요. worst 드레스 라인은 C라인입니다. H라인으로 툭 떨어지면서 라인이 돋보이는 웨이브 체형을 부각시키기 어렵고 하체 옆 라인과 힙이 크기 때문에 H라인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
마지막으로 내추럴 타입은 넓은 어깨와 골반이 직선으로 이어지면서 긴 팔과 다리가 돋보입니다. 뼈감이 도드라지기 때문에 쇄골 라인이 잘 드러나는데요. 이를 잘 활용하면 내추럴 타입의 큰 어깨가 보완됩니다. 베스트 디자인은 C스라인과 머메이드입니다. C스라인은 자연스럽게 흐르는 드레스로 내추럴 타입이 입었을 때 가장 빛을 발합니다. 몸에 핏대는 머메이드 라인은 직선형의 바디의 라인을 살려줄 수 있습니다. 긴 팔과 다리가 특징인 내추럴 타입은 디테일이 살아있는 긴팔 드레스도 추천드립니다. Worst 디자인은 벨라인입니다. 풍성한 드레스는 내추럴의 큰 골격에 부피감까지 더하여 전체적으로 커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입체감이 큰 드레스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드레스 디자인의 5가지 특징과 골격 체형에 어울리는 라인을 안내해드렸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체형별 라인을 뛰어넘을 수 있는 보완법에 대하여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